자, 반갑습니다. 솜이 아빠입니다. 아, 역시나 오늘도 카메라를 켜기 전에 아, 쌌어요. 예, 응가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응가를 치우고 오늘은 또 산책을 좀 다른 곳으로 나왔습니다. 뭐 그래도 같은 동네지만 예, 좀 다른 루트로 예, 지금 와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그 외곽순환도로 뒷길 쪽인데 이쪽으로 온 이유가 물론 자주 오기도 하고 사람이 없어요. 이게 아직까지 그 혼자 떠들고 다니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예, 목소리도 작게 하다 보니까 사람 없고 같이 가자. 자, 까치 보고 짖고 있을 때 또 주민분들이 오셔가지고 예, 잠깐 껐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, 아, 아침 열한 시 좀 넘었는데 이렇게 좀 늦게 나오면 산책을 많이 하세요. 뒤쪽에 산도 있고 이제 공원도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아버님 어머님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솜이가 사람 봐도 많이 짖고 했는데 별내로 이사 와서는 산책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예, 지나가는 분들 보고 짖진 않고 이제 고양이나 뭐 다른 동물들, 아, 다른 강아지를 보면 예, 짖곤 합니다. 솜이야, 어, 갑시다. 이게 항상 솜이 뒤를 따라가다 보니까 솜이 얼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궁뎅이만, 궁뎅이랑 마킹하는 거랑 찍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.
하우스. 자, 솜이가 아이고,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할 수 있는 장기자랑. 손, 이쪽 손, 그렇지. 엎드려. 일어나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손. 기다려. 손. 먹지 마. 먹을 거야? 먹고 싶어? 먹어.